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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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는 젤로 박사예요. 자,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어떤 재미있는 활동을 하게 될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갈까요? 자, 출발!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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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헐, 헐, 아, 신난다. 어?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 나뭇잎에 있는 잎맥의 모양에 대해서 알아봤죠? 잎맥의 모양은 정말 다양했어요. 그죠? 박사님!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도 빨리 하늘 높게 날고 싶어요. 제가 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신 건가요? 어떡하지? 애벌레 친구야, 너무 미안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방법이 생각나질 않아. 박사님, 실망이에요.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애벌레 친구야, 조금만 기다려주렴. 우리가 방법을 열심히 고민하면 분명히 뭔가 떠오를 수 있을 거야. 알았지? 오, 박사님, 저기서 뭔가 날라오는 것 같아요. 뭐가 날라온다 그래? 난 잘 안 보이는데? 오, 뭐가 날라온다, 날라온다, 날라온다. 퓨! 후! 친구들, 뭔가 날라왔어요. 제 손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뭘까요? 짜잔! 어? 아, 뭐야. 고무줄이네? 사이언스 친구들, 이 고무줄을 이용하면 우리 애벌레 친구가 나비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네. 박사님, 빨리 연구하고 고민해서 저를 날게 해주세요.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약속은 꼭 지킨다고. 자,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애벌레 친구가 나비처럼 훨훨 날 수 있을지 저와 함께 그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주문을 한번 같이 외워볼까요? 자, 나와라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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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언스. 짜잔! 우와, 재료가 나타났어요. 어? 이건 뭘까요? 오, 색연필이다. 친구들, 우리 집에 있는 색연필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네요. 어? 이건 뭘까요? 어? 이건 뭘까? 나비 모양처럼 생겼네요. 네, 맞아요. 나비예요. 자, 그럼 색연필과 이 나비를 이용해서 저와 함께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나비가 너무 하얀 옷만 입고 있으니까 예쁘지 않네요. 우리 같이 이 색연필을 이용해서 예쁘게 모양을 그려줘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나비니까 예쁜 색깔로 축축축축축축축. 짜잔! 우와, 친구들, 나비가 드디어 예쁜 옷을 입게 됐어요. 와, 예쁘죠? 친구들도 색연필로 예쁘게 그려서 우리 나비한테 예쁜 옷을 선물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나비를 이제 어떻게 하면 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가만히 보니까 이 가운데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고무줄이 있어요. 아까 퓨 하고 하늘에서 고무줄이 날라왔죠? 이 고무줄을 이용하면 우리 나비 친구가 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고민해 보세요. 이 고무줄을 한번 꼬아 볼게요. 돌돌돌돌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우우우 끊어지지 않을까? <laughs> 열심히 감았더니, 자, 감은 고무줄을 제가 한번 풀면서 우리 나비 친구를 훨훨 날려보겠습니다. 날아라 젤로스사이언스 나비 슈! 와! <laughs> 와, 진짜 재밌다! 재밌죠, 친구들? 자, 어때요? 나비 친구가 이제 훨훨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날아라 슈! <laughs> 전 진짜 재밌는데 친구들도 재밌어요? 슈! 자, 어때요? 정말 신기하고 재밌죠? 어? 그런데 나비는 어떻게 해서 날 수 있게 됐을까요? 고무줄을 그냥 감았을 뿐인데 나비가 훨훨 날았어요. 어떤 힘일까요? 어떤 힘일까요? 친구들, 기억나는 거 있어요? 네, 바로 고무줄이 갖고 있는 탄성의 힘 때문이었어요. 아까 이렇게 고무줄을 여러 번 꼬았다가 탁 하고 놓으니까 날개가 막 돌아가면서 나비 친구가 훨훨 날았죠? 이것을 탄성의 힘이라고 하는데요. 친구들, 탄성의 힘이란 뭘까요? 어떤 물체가 늘어나거나 모양이 변했을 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려고 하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해요. 이 탄성력을 가지고 있는 물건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짜잔! 오! 여기 벽돌이 있네요. 벽돌은 탄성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는 사람? 네, 맞아요. 벽돌은 탄성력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이 벽돌을 세게 바닥에 탁 하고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 팍 하고 부서지거나 깨지겠죠? 네, 벽돌은 다시 돌아오려고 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바닥에 내려놨을 때 그 충격으로 인해서 짠 하고 깨져버려요. 자, 그리고 이번엔 뿅! 어? 이건 뭘까요? 유리구슬이네? 유리구슬은 어떨까요? 우리 유리구슬을 바닥에 세게 탁 하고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유리구슬도 역시 이 벽돌과 같이 잘못하면 팍 하고 깨질 수 있어요. 역시 유리구슬도 탄성의 힘이 없답니다. 자, 그렇다면 또 뭐가 있을까? 탄성력의 힘이 있는 건 제발 탄성력의 힘이 있는 게 한 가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짠! 오! 친구들, 이게 뭐요? 어? 이건 축구공처럼 생겼는데 어디 이 축구공은 탄성력이 있는지 한번 시험해 볼까요? 바닥에 힘껏 던져보겠습니다. 바닥에 아무리 힘껏 내던져도 부서지지 않고 원래의 모양으로 이렇게 되돌아오네요. 소리도 나요. 재밌죠? <laughs> 친구들, 어때요? 이렇게 원래의 힘으로 되돌아오려고 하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해요. 잘 알 수 있겠죠? 그럼 한 가지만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슝! 응? 이건 뭐죠? 용수철이네요. 용수철은 탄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까 분명히 유리구슬과 벽돌은 탄성력이 없었는데 이 용수철을 잡아당겨 볼게요. 띠용, 띠용. 우와! 다시 한번 띠용, 띠용. <laughs> 정말 재밌죠? 네, 맞아요. 용수철도 탄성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밑으로 잡아당겨도 다시 원래 제자리로 푹 하고 돌아오죠? 이 힘을 탄성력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네, 좀 더 큰 소리로 탄성력! 네, 맞아요. 탄성력! 잊지 마세요, 친구들. 결국 고무줄의 탄성의 힘을 이용해서 나비는 하늘을 날 수 있었던 거군요. 친구들, 이런 나비는 잎에다가 알을 낳고 5일에서 7일 후에는 알에서 깨어나서 애벌레가 된답니다. 애벌레는 허물을 벗고 빨리 크기 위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막 먹으면서 지내요. 그리고 15일에서 20일이 지나면 애벌레는 드디어 실을 쫙 뽑아서 나무 줄기에 몸을 매달아서 번데기가 되고, 마지막으로 약 한 달 정도가 되면 예쁜 나비가 되는 거랍니다. 박사님, 그럼 저도 언젠가는 나비가 될 수 있겠죠? 그럼요. 걱정하지 말아요, 애벌레 친구. 우리가 조금만 기다리면 우리 애벌레 친구도 나비가 돼서 훨훨 세상을 자유롭게 날 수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그러면 저도 열심히 참고 기다릴게요. 나비가 되는 그 순간까지. 네, 친구들, 나비가 되는 순간까지 우리 애벌레 친구를 우리 같이 응원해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박사님, 같이 가요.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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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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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쿡.